불과 백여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인간의 평균 수명은 사십오 세였습니다. 하지만 과학기술이 빠르게 발전하면서 오늘날 인간의 평균 수명은 팔십 세까지 증가하였습니다. 이렇게 인간의 수명이 큰 폭으로 증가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는 다양한 질병에 대한 발병 원인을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한 획기적인 치료제가 개발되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최근 연구에서 암이 우리의 면역 시스템을 회피하는 메커니즘이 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고, 이러한 메커니즘을 방해함으로써 우리 몸의 면역 반응을 통해 암을 죽일 수 있는 면역 항암제가 개발되었습니다. 그 결과 기존 항암제 대비 낮은 부작용과 높은 치료 효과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현재도 우리 신체의 건강을 저해하는 여러 질환을 치료하기 위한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으며 건강관리에 대한 중요성이 커짐에 따라 치료제 개발에 대한 필요성은 더욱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주대학교 공과대학 화학생물학 및 치료학 연구실 김은하 교수입니다. 저희 연구실에서는 화학을 기반으로 한 생명 현상을 이해하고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한 치료제를 개발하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생명 현상은 큰 생체 분자들의 상호작용에 의한 것이기 때문에 화-, 이러한 생체 분자들의 상호작용에 대한 화학적인 이해는 보다 더 정확하고 확실한 생명현상에 대한 이해를 도울 수 있습니다. 아주대학교 화학생물학 및 치료학 연구실에서는 이러한 생명현상을 이해하기 위하여 화학, 생명공학, 그리고 공학적인 이해를 통한 융합연구를 바탕으로 화학적 분자 도구나 화학적인 방법론을 개발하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지원을 받아 형광현상과 화학적 구조 간의 상관관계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한 질병 진단기술 개발 연구와 청각 기능을 개선하기 위한 생체 재료를 개발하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국가개발신약개발사업단과 같은 정부기관과 삼성전자, 유한양행과 같은 사기업의 지원, 그리고 키스트나 크립과 같은 정부 출연연구소와의 공동연구를 통하여 항체 약물 접합체의 개발, 질병 진단 기술의 개발, 그리고 유효물질의 개발에 쓰일 수 있는 플랫폼 기술과 같은 다양한 공동연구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화학생물학 및 치료학 연구실에서는 최근 카이스트와의 공동 연구를 통해 면역 시스템을 활용한 항암제인 카티 치료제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분자도구를 개발하였습니다. 이번 연구는 새로운 세포 치료제 개발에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형광물성에 대한 이해와 머신러닝 기법을 기반으로 종이를 이용한 혈당 분석 방법을 개발하기도 하였습니다. 기존의 방법들과 달리 종이를 사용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분석할 수 있으며 정확도가 매우 높아 질병을 진단하기 위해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연구실은 nanopore 기술과 클릭화학을 통합하는 방법으로 약물 후보 물질과 단백질 간의 상호작용을 탐색하고 이를 치료제 개발에 적용할 수 있는 새로운 신약 발굴 플랫폼을 생명공학연구원과의 공동 연구를 통해 개발했습니다. 이 밖에도 이천이십이 년에 노벨 화학상을 수여받았던 클릭화학을 활용하여 치료제 개발에 활용될 수 있는 linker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 실험실에서는 이렇게 다양한 기관과의 어, 공동 연구를 통한 파트너십 구축을 목적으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학생들은 다양한 학계나 산업계의 요구사항을 파악하고 본인들이 앞으로 희망하고 있는 진로에 대해 고민함으로써 저희 실험실에서는 학생들이 사회로 나갈 수 있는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기관과의 협력 연구 속에서 각각의 요구사항들이 어떠한지를 파악하고 이러한 요구사항들을 저희 실험실에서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지를 고민함으로써 장기적으로는 신뢰성 있는 파트너십을 구축해 나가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불철주야 연구실에서 노력해주는 연구실 구성원들에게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